안녕하세요, 코딩맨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이렇게 박스를 기본적으로 놔서 이렇게 전체적인 사이트 구성을 만들었죠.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여기 상단에 있는 헤더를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내 웹사이트에서 먼저 index 닷 에이치티엠엘 있죠. index 닷 에이치티엠엘에서 짜지 않고 다른 거에서 짤 겁니다. 자, 텍스트, 아이고 이게 아닌데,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텍스트 문서는 헤더 닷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 해주고 이거를 연결 프로그램으로 메모장 사용해서 열고 헤더 이렇게 열어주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index 에이치티엠엘은 닫아주시고, 자, index 에이치티엠엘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에서 연 다음 요렇게 복사해서 요렇게 붙여놓고 요렇게 복사해서 요런 식으로 붙여넣고, 자, 요런 식으로 붙여넣으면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됩니다. 스타일. 자, 먼저 body부터 한번 짜봅시다. body는 일단 헤더 태그는 안 쓸 거고요. 자, 여기 index 에이치티엠엘 있죠. index 에이치티엠엘에서 여기 헤더를 이미 짜뒀죠. 이 헤더 안에 들어갈 것을 이제 짤 겁니다. 자, div. 음, 일단 여기 헤더까지만, 헤더까지만 여기 쓰도록 합시다. 저렇게 복사하고 넣어준 다음 헤더에서 상단 헤더는 지워줍시다. 그 다음에 아이디가 아니라 클래스인데, 클래스 로고, 로고가 들어가는 div를 한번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원래 여기 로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로고가 없어요. 아이고, 난 로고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로고는 일단 skip하도록 하고요. 로고가 있어야 페이지가 좀 멋이 나는데, 아, 이미지는 감싸줄 필요 없구나. 여기 원래 써줘야 되는데 여기 원래 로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로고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하나 해줄 겁니다. 내비게이션 아이디는 메나스라고 해줍시다. 내비게이션 감사고요. 그 다음에 이거 내려줍시다. <clears throat> 아이디라고 쓰네. 옛날에 제가 아이디를 많이 쓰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div 아이디라고 쓰게 되네요. 아이고는. 자, top menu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v라고 쓰고 여기다 이제 뭐라고 쓰지? Top menu 음, 이런 거라고 쓸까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거는 특수문자가 아니라 기본 키보드에서 입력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원, 이거 원짜리 있죠? 아니면 backslash인가? 이거를 원, shift 원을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P는 넣어주지 마, P는 넣어주지 마십시다. P 넣으면 곤란해져요. P는 기본적으로 스타일을 정해주기 때문에. 음. 자, 그 다음에 오엘 아니라 유엘 하나 넣어주도록 합시다. 자, 이제 유엘 엘아이 <clears throat> 여기다가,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 B, C, D, E 이런 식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엘아이, 유엘, 엘아이 이거는 이거는 뭐 갈, 음? 음. 뭐 나중에 보면 알 겁니다. 클래스는 main menu, top menu고요. Top menu, 이거 top menu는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 많은 사이트에서 이렇게 작게 표시되어 있는 그런 거 있죠. 그런 거고, 메인 메뉴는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짜르륵 표시되는 그런 겁니다. 이제 스타일을 가장 어려운 스타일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음. 여기 그 메모장에서 저장 안 됐을 때 이렇게 앞에 붙는 거와 저장하면 이렇게 사라지죠? 아니면 곱하기 기호를 쓰이거나 그런 걸로 알고 계시죠? 자, 근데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아니, 에이치티엠엘뿐만 아니라 일부 언어에서는 모든 전부, 전부를 표시하는 거랍니다. 모든 태그에 적용하는 거. 이, 이 기호는 모든 태그, 모든 태그에 이제 이 스타일을 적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패, 그래서 모든 태그의 스타일, 적용할 스타일이 무엇이냐? 패딩은 영, 마진은, 마진도 영. 이 두 개만 전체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ody에 적용할 스타일입니다. Body에서는 font family, 원래 뭐 특이한 걸 쓰려고 그랬는데 저는 이가 가장 낫더라고요. 음. 이가 가장 깔끔하고 보기 좋더라고. 폰트 사이즈 십사 픽셀, 그 다음에 사사사사사사 죽음의 사사사사, 왜 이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색깔 코드가 이래요. 엘아이 list style type none 봤던 거죠? 음. 엘아이 다음에 헤더, <clears throat> 헤더에는 마진 영 auto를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 전체로 정하고 있죠? 패딩 영, 마진 영. 근데 이거는 여기 전체에서 지정한 것보다 각자 이렇게 특정한 태그를 지정해서 여기서 쓰는 게 우선권을 먼저 가지기 때문에 마진이 영이 될 우려는 없습니다. Solid 일 픽셀 red라고 하고요. 왜 이렇게 정하냐면 어떻게 어떻게 픽셀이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일단 한번 디버깅, 디버깅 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오류가 났다면 만약 어디서 났는지 음, 그런 식으로 디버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연습 때는 아니지만 이런 꼭 디버깅 필요해요. Border를 지정해줘가지고 샵 아이디 로고 자꾸 샵으로 쓰게 되네요. 아이디를 잘 쓰다 보니까.
여기도 border solid 일 픽셀 red를 정해주도록 합시다. 여기서는 나중에 되면 삭제하면 됩니다. 이건 마이너스 float right 오른쪽 정렬, 이건 그냥 복사해, 복사해 주도록 합시다. 빰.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top menu, top menu text text align right로 해주고 margin top border solid 일 픽셀 red 이런 식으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in menu display inline, 조금 생소한 태그죠? Display inline 봤던 건가? 어쨌든 display inline은 원래 여기 있잖아요. 유엘과 엘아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로로 정리를 해주죠. 이런 식 여기 파일에 있는 이렇게 세로로 하나 항목을 지정해줍니다. 하지만 이 display inline을 설정하게 되면 가로로 이렇게 가로로 배열이 됩니다. 이건 나중에 확인해 보시죠. Display inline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고 헤더를 한번 해보면 음, 뭔가 오류가 있군요. Display inline 원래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요거 상관없고 이게 문제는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 이런 거까지 잘 다 들어갔는데 무슨 박스가 문제일까요? 일단 로고 박스는 문제가 아닙니다. 로고는 여기 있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박스도 문제가, 여기 헤더, 헤더랑 내비게이션 박스도 문제가 아닙니다.
자, 유엘 클래스 이게 문제인데 메인 메뉴 이게 문제죠. 메인 메뉴 여기 있네요. 이게 문제인데 display inline, margin left 팔십 픽셀. 아하, 제기랄 빰 빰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뭔가 부족하다? 음. 어허. 하나 더 있어야 하는군요. 메인 메뉴라고 한 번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margin top은 이십 픽셀, 트 글꼴은 맑은 고딕. 여기서 맑은 고딕이 좋더라고요. 이런 데서 내비게이션 바에서는 맑은 고딕을 쓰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깔끔한 깔끔한 느낌도 나고요. 폰트 사이즈는 십 픽셀로 정하고요. 컬러 black, border는 붙여넣기 해줍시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사이즈가 커지고 이런 식으로 굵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음, 아주 좋으십니다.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도 아주 잘 뜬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원래 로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로고가 없음. 에라이 제기랄. 음, 여기서 이제 이 불편한 border solid 일 픽셀 red를 삭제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한 이렇게 깔끔한 top이 됩니다. 여기 이제 li 안에다 이런 식으로 A 태그를, A 태그를 넣으면 이거를 클릭하면 이제 다른 사이트로 갈 수, 가게 할 수도 있어요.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 같은 경우는 이렇게 A, 이렇게 A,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A, 이렇게 A, 이런 식으로 넣어서 href는 구글닷컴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링크가 표시되도록 할 수 있고, 음. 어, 근데 파란색으로 되고 이렇게 밑줄, 밑줄이 있어서 불편하네요. 이런 건 뭐 나중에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음. 나중에 씨에스에스 스타일을 이용해서 잘 삭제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헤더를 잡았고요. 음. A라도 넣어주도록 하죠. 음. 어차피 나중에 A를 넣을, 네, A를 넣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A가 적용되는데도 그래 그대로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여, 여기 이런 데 로고가 있으면 로고를 클릭하면 메인 페이지로 가던 거 기억나죠? 어딨냐? div 이미지 앞에다가 A를 넣어줍시다. A 아니 이미지 밖 그 말로 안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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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줍시다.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클릭하면 이렇게 A, A 태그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간단히 헤더, 헤더의 레이아웃을 이렇게 잡았고요. 이렇게 줄이면 표시가 안 되죠. 원래 이 로그인 회원가입 공지사항은 여기에 이렇게 float right, float left 속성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근데 아까 border, border, border 그거 red border를 사용해서 확인해 봤을 때 이렇게 박스가 이런 식으로 돼 있었죠? 이렇게 짤 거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건 헤더를 보면 width 천백사십 픽셀. 이거는 나중에 이건 나중에 소스를 이용해서 넣으면 이게 자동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헤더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도 아니죠? 이렇게 그냥 레이아웃만 하는데도 이렇게 많은, 아이고 확대를 해야겠군요. 이렇게 많은 스타일과 그 다음에 보딩 별로 없지만 이렇게 많은 스타일이 쓰였습니다. 이걸 줄이면 뭐 별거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지금까지 코딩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